서울대병원 교수들이 중증 응급 등의 진료를 제외한 일반 진료와 수술을 무기한 중단했습니다. 내일은 개원의까지 참여하는 의사협회의 집단 휴진이 예고됐습니다. 환자들의 피해가 우려됩니다.
지난 대선 국면에서 대장동 사건 허위 인터뷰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김만배 씨와 전 언론노조 위원장 신학림 씨의 신병 확보에 나섰습니다. 정보통신법상 명예훼손과 청탁금지법 위반 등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다음 달부터 휘발유는 1리터에 41원, 경유는 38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유류세 인하를 8월 말까지 두 달 더 연장하기로 했지만 인하폭을 줄이기로 하면서 소비자 부담이 커지게 됐습니다.
고교 2학년생을 기준으로 6명 중에 1명꼴로 수학 과목의 기초 학력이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른바 수포생의 비율이 표본조사로 바뀐 2017년 이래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서울의대 교수들이 예고했던 대로 오늘부터 무기한 휴진에 돌입했습니다. 내일은 다른 병원들과 의사협회 집단 휴진이 예고돼 의료 공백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정부는 비상진료체계를 강화하면서 강경 대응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의사협회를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고 병원을 향해선 구상권 청구 검토를 요청했습니다.
지난 대선에 개입하기 위해 허위 인터뷰를 하고 금품을 주고받은 혐의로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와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에 대해서 검찰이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당사자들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방북이 임박한 것으로 관측되면서 과거 북한 소련 동맹에 근접하는 수준의 조약을 맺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한국과 중국은 내일 외교 안보 대화를 개최해 북러 밀착에 대응합니다.
최태원 회장이 이혼소송 항소심 판결에 치명적 오류가 있다며 상고 방침을 밝혔습니다. 특히 육공화국 후광으로 기업이 성장했다는 판결에 반박하며 그룹 차원에서 대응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언론을 검찰 애완견으로 지칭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발언 후폭풍이 거셉니다. 국민의힘은 정상적인 판단을 잃었다고 비판했고 민주당은 언론학 용어라고 반박하면서도 여론을 주시하고 있습니다.